학문은 실제 쓰임이 없으면 죽은 학문이나 다름없다. 정약용 선생이 이걸 보면 지금 우리 학교 공부나 배운 지식들이 그냥 머릿속에만 있지 않고 실제 생활에서 요모조모 잘 활용될 때 비로소 진짜 가치가 있다고 말씀하시는 것이다. 마치 맛있는 음식 재료를 잔뜩 사놓고 요리하지 않는 것이랑 똑같은 것이다. 우리가 뭔가 배우면 그걸 써먹을 기회를 찾아보는 게 정말 중요하다. 지식의 씨앗이 그저 책장 속에 고이 잠들어 있다면 어찌 푸른 세상을 키우고 아름다운 꽃을 피울 수 있을까? 세상에 빛을 비추지 못하는 배움은 박물관 속 고요한 유물처럼 한낮의 이야기가 될 뿐인걸. 활짝 피어나 향기를 내뿜고 세상 곳곳에 따뜻한 햇살을 보내줘야 한다. 정약용 선생의 명언이었습니다. 학문은 실제 쓰임이 없으면 죽은 학문이나 다름없다. 정약용 선생이 이걸 보면 지금 우리 학교 공부나 배운 지식들이 그냥 머릿속에만 있지 않고 실제 생활에서 요모조모 잘 활용될 때 비로소 진짜 가치가 있다고 말씀하시는 것이다. 마치 맛있는 음식 재료를 잔뜩 사놓고 요리하지 않는 것이랑 똑같은 것이다. 우리가 뭔가 배우면 그걸 써먹을 기회를 찾아보는 게 정말 중요하다. 지식의 씨앗이 그저 책장 속에 고이 잠들어 있다면 어찌 푸른 세상을 키우고 아름다운 꽃을 피울 수 있을까? 세상에 빛을 비추지 못하는 배움은 박물관 속 고요한 유물처럼 한낮의 이야기가 될 뿐인걸. 활짝 피어나 향기를 내뿜고 세상 곳곳에 따뜻한 햇살을 보내줘야 한다. 정약용 선생의 명언이었습니다.